Manners Make Dogs. 안녕하세요 여러분, 개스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조금 안 좋은 소식을 전해드려야 해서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요새 나쁜 것만 전해드리는 것 같은데요. 저도 마음이 참 안 좋네요. 최근 2018년 사료계를 강타한 스캔들, 바로 중금속 이슈입니다. 2018년 3월 오리젠 중금속 이슈가 있었죠. 저 영상으로도 다뤘는데 이것도 지금 열심히 소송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웰니스 사료 아시죠? 웰니스. 이 웰니스도 2017년에 중금속 소송에 휘말렸는데요. 이 소송의 결과가 2018년에 나왔고 현재 진행 상황도 뭔가 대단히 흥미롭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웰니스 중금속 소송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부터 알아볼 내용은 바로 중금속 소송입니다. 소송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2017년 중순 웰니스 코어 오션 포뮬라, 웰니스 컴플리트 헬스 그레인 프리 화이트 피시 앤 청어, 웰니스 컴플리트 헬스 그레인 프리 화이트 피시 앤 고구마. 긴데요. 이 세 개의 사료에서 비소, 납, BPA, 즉 중금속이 검출됐다는 거죠. 이 중 웰니스 코어, 이 오션 포뮬라는 한국에서도 판매 중인 제품입니다. 이 웰니스 코어 오션 포뮬라에는 1000 ppb 이상의 비소와 200 ppb 이상의 납 수치를 보였고, 웰니스 컴플리트 헬스 그레인 프리 화이트 피시 앤 청어에는 1400 ppb 이상의 비소와 약 200 ppb의 납 함유량을 보였고, 마지막 화이트 피시 앤 고구마에는 1000 ppb 이상의 비소와 200 ppb 이상의 납 함유량을 보였다는 게 골지입니다. 심지어 이 쌀과 고구마가 들어있는 이 레시피 안에 들어있는 사료에는 조리 중에 물속의 비소를 이 쌀과 고구마가 흡수해서 이 노출도를 더 증가시켰다고 확인이 됐어요. 이렇게 소송 본문을 보시면 사료, 즉 중금속 위험이 명백하게 있었는데 웰니스 측은 이런 사실을 알리지 않고 그냥 판매했다는 거죠. 심지어 웰니스라는 브랜드 자체가 엄청 좋은 웰빙, 이런 좋은 브랜드 뜻을 갖고 있는데 말이죠. 더욱더 충격적인 것은 이게 중요한데요. 이 문제가 제기된 세 개의 사료 전부 다 내분비 장애를 일으킬 수 있는 BPA가 사료 속에 일정량 이상 함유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어우, 좀 충격적인데요, 여러분. 근데 이건 소송을 건, 즉 피해자, 보호자, 우리 같은 소비자 원고의 입장이에요. 이제 피고, 즉 웰니스 입장도 들어봐야겠죠? 피고, 즉 웰니스는 이런 소송은 이 자체가 이 거짓이기 때문에 이 소송 자체를 기각시켜달라는 소송을 역으로 제기했습니다. 결국 양측이 소송전으로 이렇게 붙게 된 거죠. 이 소송 결과가 2018년 1월 올해 나왔습니다. 자, 여기 판결문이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웰니스 측의 기각 요청이 거절당했어요. 판결의 핵심은 웰니스 푸드가 만약 납, 비소, BPA 존재 여부를 미리 소비자에게 알렸다면 당연 소비자는 이 푸드를 구매하지 않았을 거고 이런 소송도 제기하지 않았을 거라는 원고 측 주장을 받아들인 거죠. 이걸 간략하게 정리하면 펫 푸드 라벨에 똑바로 중금속에 대해 고지했으면 이런 문제 자체가 생길 일도 없었다는 겁니다. 혹시나 판결문 원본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제가 링크 밑에 남겨두겠습니다.
이런 판결 이후에 현재 진행 상황인데요. 1차 판결이 나오고 나서 미국 내에서 웰니스 사료를 급여한 피의자들이 집단 소송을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7월부터 정식으로 시작했고 소송의 규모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어요. 이와 관련된 소장도 제가 하단에 링크 첨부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요새 이런 중금속 이슈가 계속 생겨나서 걱정이 좀 너무 많이 됩니다. 특정 이 생선에서 이런 문제들이 계속 생기니까 진짜 안타깝네요. 그런데 이렇게 소송을 해서 이런 식으로 이긴 사례가 많으면 많아질수록 우리 소비자, 보호자님에겐 더 좋습니다. 어쨌든 아무리 소량이 들어갔다 하더라도 라벨은 100% 클린하게 공개해야 해요. 만약 이 문제를 이게 들어가 있는지 몰랐다 하더라도 사료회사는 알게 됐으면 그 후에 빠르게 시정하고 고치는 면을 보여주는 게 당연히 맞겠죠. 웰니스 측의 향후 대응이 좀 많이 궁금해집니다. 중대사항인 만큼 이 웰니스 사태도 향후 진행 상황 계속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이상 반려동물에 관한 모든 정보 반해 개스맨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